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오후 들어서 이번 시간, 네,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일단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혹시 코로나 백신 주사 맞으셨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금 전에, 어, 코로나 백신 주사 이 차 화이자 주사를 맞고 왔습니다. 역시나, 어, 이제 팔이 좀 이제, 어, 주사를 맞고 나자 좀 얼얼하니, 어, 통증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어, 백신 주사 일 차를 맞고 나서 하루 당일 날은 좀 이제 부작용이 없었는데 하루가 지나고 나서 좀 부작용이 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일단 몸살이 오고 오한도 오면서 이제 목도 마르고 막 열도 나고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타이레놀을 이제 복용을 하면 좀 완화가 된다고 해서 복용을 할까 말까 막 고민을 하다가, 아, 타이레놀, 타이레놀을 좀 복용을 하면은 효과가 떨어질까봐 막 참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이 차 이제 코로나 백신 주사 맞은 것도 부작용이 조금 이제 걱정이 되긴 하지만 보통 일 차 때 고, 고생을 하면 이 차 때는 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무사히 안 아프고 좀 이제 지나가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주말에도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좀 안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무사히 좀 계속해서 기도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어, 중에서도 제가 이렇게 좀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면, 어, 서론이 너무 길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어, 근데 저는 이제 방송을 통해서 제 개인적인 이야기도 가끔씩 드리면서 친근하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에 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혹여 듣기 이제 불편하신 분들, 어, 정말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어, 정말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면은, 어, 제가, 어, 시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제 제가 공매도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의견을 주셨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 어제 의견 중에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요 정도는 공매도 폐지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 해주셨습니다. 어, 근데 이제 오늘 이제 공매도 이슈가 지속적으로 좀 확인이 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어제, 어, 제가 공매도 관련돼서 잘 모르실까봐 기초 부분을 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혹시, 어, 공매도 관련돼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제 영상 제가 정말 상세하게 올려드렸거든요. 그 영상 한번 살짝 앞부분만, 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삼십팔 분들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음, 육만전자의 뿔난 개미, 네, 지금 이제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이제 팔만전자의 이제 개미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 심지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 중에서도, 어, 구만 육천팔백 원이 고점이었잖아요. 그래서 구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쨌거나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삼성전자는 현재 육만 전자까지 지금 빠진 상황이잖아요. 어, 공매도 폐지를 부르짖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개인 투자자의 이제 공매도 폐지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다. 이렇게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삼천선을 내준 이제 코스피가 약간은 이제 비실되자, 어, 시름이 깊어지는 동학개미가, 어, 공매도를 향해서 거센 불만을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격양된 개미들의 공매도 때리기에 정치권도 좀 반응을 하고 있다. 어, 이렇게 좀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정부가 좀 움직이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단은 이런 <clears throat> 상황 속에서 지금 화면을 보시면요. 시월달, 지금 이제 시월 오늘 십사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데이터까지의 지금 상위 종목을 살펴보시면요. 어, 공매도 현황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금융당국은 이제 코로나십구 충격으로 이제 증시가 흔들리자 지난해 삼월달이었죠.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아마 올해 시작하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 년도 삼월달 요때 이제 공매도를 중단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왜냐면 이제 주가가 너무나도 이제 빠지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정부에서 이제 하락세를 좀 멈추기 위해서 공매도 중단을 한 거고요. 일 년 이 개월 만에, 어, 정확히 날짜도 기억이 납니다. 올해였죠. 오월 삼일. 이때 이제 공매도 재개가 다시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 잇따라 이제 많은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 이제 한국거래소에 따르면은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삼일 지금 데이터를 이제, 어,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공매도 거래대금이 상위 열 종목 중에서 열 개의 주가가 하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공매도 거래대금이 가장 컸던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네, 보이시죠? 삼성전자 마이너스 육 퍼센트. 어, 그래서 이제 지난 이제 일월, 아니, 시월 일일부터 이제 십삼일, 어, 칠 거래일 동안 삼성전자 공매도 거래대금은 무려 삼천사백오십칠억 원. 네, 여기 보이시죠? 어, 데이터를 보시면서, 어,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어, 그 밑에 이 위는 에이치엠엠 천육백육십육억 원 기록을 하고 있고요. 거의 두 배를 웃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기간에 칠만 삼천이백 원. 네, 이렇게 좀 기록을 했고요. 어, 삼성전자 주가는 육만 팔천팔백 원까지 이제 하락을 하면서 증감률은 오, 이제 시월 달만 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공매도의 거론이 계속해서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건데요. 공매도 이제 거래가 이제 많았던 종목의 주가는 줄줄이 떨어졌고요. 공매도 거래액의 이 위를 차지하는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 천육백육십육억 원으로 칠 점 팔 퍼센트 내렸습니다. 보이시죠? 이 위. 그래서 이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삼 위도 그 네이버, 그리고 삼 위는 이제 증감률은 없네요. 그리고 사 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떨어졌죠. 아, 무려 셀트리온인데 셀트리온이 십삼 점 일 퍼센트 이렇게 빠졌습니다. 아, 정말 많이 빠졌네요. 아, 그리고 오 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팔 퍼센트 이렇게 좀 빠졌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뱅크는 이제 더 많이 빠졌네요. 네, 어, 카카오뱅크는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안정세를 좀 찾아가는, 어, 단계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되어 있고, 어쨌거나 이제 공매도로 인해서, 어, 대형주 위주로 좀 지금 상당히 많이 빠졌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물론 이제 공매도는 주가 하락의 공식이 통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공매도 거래대금이 칠 위였던 엘지화학 보이시죠? 엘지화학. 어, 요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주가는 칠십칠만 원에서 팔십만 이제 팔천 원으로 공매도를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오 퍼센트 가까이, 어, 상승을 하는 것을 볼 수, 보실 수가 있겠고요. 공매도의 이제 거래 삼 위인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현재, 어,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게 더 많죠. 어, 그리고 이제 크래프톤과 이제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도 이 퍼센트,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같은 기간 코스피 하락률은 이 점 오 퍼센트보다 적게 빠지면서 좀 선방을 했다라고는 볼 수는 있겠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미들이 이제 공매도를 때리기에 나선, 어, 나선 거는 공매도 거래대금이 상위 열 개 종목인 네 개가 이제 개인 투자자의 순매수 상위 종목과 좀 겹쳤기 때문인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어, 일단 이제 개인 투자자가 이제 가장 많이, 어, 사들인 종목은 단연 삼성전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공매도가 가세한 주가 하락의 충격을 받아낸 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공매도에 대한 개미의 분노는 청와대 게시판으로 이어지기 시작을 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고 청와대, 어, 국민청원 게시판을 제가 직접 좀 가져왔는데요. 어, 공매도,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공매도를 영원히 폐지해 주세요. 어, 라는 청원이 좀 올라왔습니다. 어, 요때는 이제, 어, 이제 기준으로 봤을 때 오만 명이 좀 넘었어요. <clears throat> 네, 오만 명이 지금 일단 넘었고, 어, 이러, 이러다 보니까 이제 기울어진 운동장이란 개인의 볼멘 이제 소리에 정치권도 이제 반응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정치 말씀을 드릴 때는 아, 정말 중요합니다. 네, 여당과 야당 있잖아요. 저는 중립입니다. 어, 전 방송을 하기 때문에 어디 한쪽에 치우쳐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사실 부분을 말씀드린다는 부분 한 번 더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홍준표 이제 국민힘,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주식 공매도 제도가, 어, 대부분 기관 투자자만 이용하는 주식 외상 거래 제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동학개미에게는 불리할 수밖에 없는 잘못된 주식 거래 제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주식시장의 폭락을 더더욱 부추기는 것은 역기능도 하기 때문에 주식 공매도의 제도를 폐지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더불어민주당도 똑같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김한정 이제 더불어민주당 의원 같은 경우에도 공매도 재개 후에 거래 규모의 외국인이 무려 칠십육 퍼센트 그리고 개인 투자자는 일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개인 투자자 일 점 구 퍼센트면 거의 안 하는 거예요. 솔직히 공매도 할 돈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어, 주식 투자해서, 어, 이제 주가 <laughs> 바라보고 막, 어, 시장 챙-, 챙기고 이러한 것도 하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어쨌거나, 어, 공매도 시장 불균형이 여전하다라면서 외국인과 개인 차입 기간을 동일하게, 어, 육십 일 일정 기간을 만기 연장으로 제한하는 방식으로 바꿔야 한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어, 이 말은 즉 육십 일, 우리 개인 투자자는 돈을 빌리면 육십 일 안에 갚아야 합니다. 네, 기관이랑 외국인은 돈을 안 갚아도 돼요. 아, 안 갚는 게 아니죠. 죄송합니다. 아, 갚는 기간이 없습니다. 갚아야죠. 네, 죄송합니다. 말을 잘못했네요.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이제 추, 추산되는 게 이제 뭐 플러스 알파로 해서 개인 투자자한테 구십 일로 주겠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큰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이 없는데, 돈이 없는데 구십 일 늘려서 무슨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아, 답답합니다. 이런 거 보면. 그래서 어쨌거나 공매도 이제 폐지, 폐지보다는 이제 개선을 좀 위해서 개인 투자자와 이제 정치인들의 주장에도 전문가는 공매도 완전 폐지는 성급하다라고 입을 좀 모으곤 있어요. 어, 기업의 악재를 주가에 빠르게 반영을 하기 때문에 시장의 신뢰성을 높이는 공매도의 순기능이 있기 때문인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어, 이제, 어, 자본 이제 시장의 연구원은 이러한 이야기를 하나 했습니다. 공매도로 인해 주가가 하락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공매도로, 어, 대상이 되는 기업은 대체로 전망이 좋지 않기 때문에 타깃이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의 이제 순기능을 고려한다면 제도 폐지가 아닌 개인과 기관이 참여를 늘릴 수 있도록 개선하는 방향을 고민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어, 그러면서 최근에, 어, 이제 지금 이제 상황의 이제 공매도 이슈로 인해서 외국인 공매도가 증가 추세라고는 하지만 지난 오월달과 유월달 수준으로 보면은 규모가 크지 않다라고 대신증권의 투자 전략 팀장이 이렇게 좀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그러면서 유월달 코스피는 삼천삼백을 돌파하는 영고점을 경신하는 것을 보면 공매도가 주가 하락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보기는 어렵다. 요렇게 이제 분석을 하신 분도 계십니다. 어, 선주표 여러분들, 뭐 증권사에서도 뭐, 어, 누구는 맞다, 아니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데이터로 봐도 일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개인 투자자는 거의 사용도 하지 않는데, 개인 투자자가 저는 한 사십 퍼센트만 돼도, 사십 퍼센트만 돼도, 어, 공매도? 어, 그렇게 크게 영향 안 받는 거, 안 받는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사십 퍼센트만 사용을 해도 그게 아니라 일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과연 공매도는 누구를 위한 것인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어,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전표 여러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